저희가 2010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약 5만 킬로가 되지 않는 저희가 YF 소나타 스포츠 모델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. 카포유에서 제공해드리는 그 대박 혜택까지 모두 적용한 상태에서 저희가 드리는 가격 시세부터 알아볼까요?
<laughs> 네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델로만 검색해서 보시면은 1200만 원 밑으로는 이제 검색이 안 되실 거예요.
네.
1250에서 1300만 원 사이 정도에 거래되는 차량이고요. 사실 뭐 어떤 차량, 그 차량의 어떤 스펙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이 차량은 교환된 부위도 없고 사고도 없고 그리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, 네, 그래서 뭐 1250, 1300 뭐 요 정도일 거라고 이제 그 정도가 시세라고, 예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자, 그러면 1250만 원에서 1300만 원 정도가 이제 시세라면 우리 카포유에서 드리는 이 특별한 가격은 과연 얼마인가요?
네. 자, 가격 PD님 공개해 주시죠.
가격 공개! 와! 1150만 원!
네, 시세보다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저희가 드립니다.
네.
네.
거기에 대박 혜택을 얹어드리면, 와, 이거 1000만 원이 좀 안 될 것 같아요, 사실은.
네.
네.
계산을 해보세요, 계산을.
네.
저 이거 딱 사서 솔직히 중고차 교환 주기가 한 2년에서 3년 정도는 되거든요, 미니멈.
네.
네, 그럼 2년에서 3년 동안 엔진오일 한 6번 교환한다 라고 해도 플러싱까지 하면 한 돈 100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.
그쵸.
그쵸?
일단은 100만 원은 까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
예, 거기에 이제 브레이크 오일 한 두어 번 교환하시고 <laughs> 그리고 이 유리막 코팅 이 1년 저희가 보증해 드리거든요.
또 까요. 네. 또 까요.
예, 그게 한 50만 원 정도. 거기에 이제 털이개 가지고 관리하시고 또 더 관리하시라고 이거 하나씩 또 사시면 드려요. 그러니까 루틸로 제품을 저희가 이게 유리막으로 시공을 해드렸잖아요. 해드리고 끝이 아니고 또 사용하시라고 하나씩 사가지고 가실 때 드려요.
네, 저희가 1년 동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했다라는 보증서도 함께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따란데요.
<laughs>
네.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보증서와 함께 또 한 개의 제품을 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. 구매자 여러분들께 제가 몰래 드리는 팁인데요. 공유하기 이벤트 참여하시고요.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서 하나하나 더 얹어서 계속해서 최고의 루틸로 제품으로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저희가 그거 해드리죠. 그리고 힘록가사의 천연 방향제 넣어서 냄새도 잡아드리고, 그리고 몬스터 게이지로 약간 오래된 내 차량인데 이 녀석이 어디 고장난 데가 없나 아픈 데가 없나 늘 휴대폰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몬스터 게이지까지도 장착을 해드립니다.
네. 자, 구매 방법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, 옥션을 통해서 접속을 통해서 구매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계약금의 10% 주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바로 계약하실 수 있고요. 저희가 또 전화 상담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1670-4894로 전화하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과 함께 계약까지 도와드리고 있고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첫 번째 계약자분이 불발돼서 두 번째 계약자로 넘어가셨을 때 그 저희가 받았던 10%의 계약금을 온전히 돌려드린다는 거, 그리고 옥션으로 결제를 하실 때는요, 저희가 무려 20개월 무이자 할부도 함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네, 카포유에서는 두 대를 보여드립니다.
형진태님 아니에요? 아닌가?
네, 네, 두 대를 <laughs> 보여드리는데요.
네. 네.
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또 준비하는 과정상 두 대를 보여드리지만, 이거 말고 다른 YF 소나타 있어요? 이거 말고 다른 K5 있어요? 하시면 저희 파란곰 미디어 커뮤니티, 예, 그 네이버에 파란곰 미디어 치시면 카페가 있어요. 그쪽에다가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제가 찾아드리고, 팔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가 또 매입도 해드리고, 혹은 내 차를 카포유에서 팔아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그것도 또 팔아드립니다.
자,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차 두 대의 차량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원하시는 차량을 또 파란곰 미디어 커뮤니티에 말씀을 해주시면 여기까지 저희가 대박 혜택까지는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고 그리고 안전성 있게, 저희가 신뢰를 파는 남자거든요.
<laughs> 네. 그렇죠.
네, 안전한 차량 그리고 더 좋은 차량을 여러분들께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여러분께서 타고 다니시던 차를 판매를 원하실 경우에도 역시 파란곰 미디어를 통해서 또 하실 수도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이게 또 이 카포유의 또 장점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네, 그렇습니다.
네,
믿고 살 수 있는 루트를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거고, 속일 수 없게 방송으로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정말 정직하고 떳떳하게 중고차를 이렇게 거래하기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
그쵸.
예, 그래서 저희가 뭐 세계 최초는 모르겠지만 국내 최초로, 예, 홈쇼핑으로 중고차를 지금 거래하고 있고 지금 계속 잘 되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많이 할 거고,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주변 분들한테 많이 소개해 주셔서 이 차량들이 거래되는 것뿐만 아니라 중고차 거래 자체가 좀 더 이렇게 투명하고 깨끗하고 안전하게 될 수 있게, 카포유가 먼저 이렇게 탁 나아가는 방송. 네. <laughs> 네.
옳으신 말씀입니다.
<laughs> 예.
네.
그렇게 해서 사실 지금 신차 시장보다 중고차 시장이 한 2.5배에서 한 3배 정도, 예, 굉장히 큰 시장이거든요. 근데 시장 자체는 굉장히 노후해요. 예전에 재래시장 같이 굉장히 험불합니다. 예, 정글 같습니다. 근데 예, 좀 이렇게 큰 시장에서 여러분들도 사실 저희가 AS 기간이 끝난 차량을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좋지만 한 1, 2년밖에 안 된 AS 남아있는 신차급 중고차를 또 저렴하게 잘 구매하시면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이익이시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이 좀 더 카포유 기점으로 해서 예, 저는 좀 깨끗하고 맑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저희가 또 카포유를 통해서 구매하신 차량을 지금 법적으로는 한 달이지만 저희가 12개월을 보증을 해드린다고 했는데요.
네.
12개월 동안 보증을 해준다는 것은 저희가 그만큼 안전하고 완벽한 차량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린다는 점도 또 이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소문을 내주시고 많이 또 공유를 해주시면 저희가 또 선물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
네.
저희가 일부를 통해서 퀴즈 이벤트 드렸는데요.
네.
K 시리즈에서 나온 첫 번째 차량은 무엇일까요?
네.
네, 정답 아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보셨다라는 인증사진과 함께 파란곰 미디어 커뮤니티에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 통해서 선물을 또 드릴 예정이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친구야 추천을 부탁해 라는 공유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함께 또 추천을 해주시는 분과 그리고 추천을 받은 친구까지 저희가 10만 원 상당의 위코의 엣지 코일 매트를 여러분들께 또 추첨을 통해서 드릴 예정입니다.
네.
자, 그러면 여덟 번째 방송에는 과연 어떤 녀석들이 등장을 할지 벌써부터 궁금한데, 자, 조금 귀뜸을 해주신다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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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16년 11월 특집이에요.
2016년 11월 특집.
네.
오, 그럼 완전 따끈따끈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네.
<laughs> 자, 궁금하신 분들 저희 강유석의 카포유 매주 목요일입니다. 8시 30분 페이스북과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중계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.
네. 네.
다음 주 목요일 8시 30분에도 많은 기대 그리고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강유석의 카포유 여기까지고요. 자, 이 차량들에 대한 더 자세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1670-4894, 그리고 구매해야겠다라고 마음먹으신 분은 옥션 사이트 카포유 혹은 뭐 강유석의 카포유 검색하시면 나오니까요. 그리고 저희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딱 클릭 한번 하셔가지고 쭉 훑어보시고 구매 결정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강유석의 카포유. 그럼 저는 미모를 담당한 서승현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 주 8시 반에 만나요.